조립도 작성을 하실 때 마지막에 그 품번기호를 항상 삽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시선 하나 삽입하고 원, 그리고 텍스트까지 총 3번을 삽입을 해야 하거든요. 스냅을 이용해서 마우스로 선의 길이를 조절을 해주는 것까지 번거로운 작업인데, 다중 지시선 세팅을 한 번만 해놓으시면 그 뒤에 조립도 작성하실 때 그 부품 풍선을 넣는 걸 정말 수월하게 하실 수 있고요.
좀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모르셔서 품번기호 작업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하는 분들을 좀 보고, 아, 이건 꼭 알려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품번기호를 좀 더 스마트하게 삽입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실무에서 이런 조립도 작성을 하실 때 원, 지시선, 텍스트를 다 별도로 생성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작업하시는 경우 품번기호를 삽입하는 것보다 위치가 변경될 때 일일이 지시선의 위치를 변경해주는 작업이 더 번거롭습니다. 설계하시는 분들은 설계 외에 이런 불필요한 작업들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언짢아 하시는데요. 이럴 때 다중 지시선을 사용을 하면 품번기호를 삽입하고 위치를 수정할 때 조금 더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다중 지시선 스타일 관리자에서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도 규칙에 맞게 세팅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명령창에 MLS라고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주석 메뉴에서 지시선 탭에 보시면 오른쪽 아래 화살표가 하나 있는데 이거를 클릭을 해주셔도 다중 지시선 스타일 관리자를 편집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세팅한 지시선 스타일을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거기 때문에 스타일을 하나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클릭을 해주시고 이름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 어떤 스타일을 바탕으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 거냐 선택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중 지시선 스타일을 수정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뜨고요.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시선 형식에 보시면 화살 촉의 유형을 닫고 채움으로 할 건지 아니면 점으로 표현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변경을 해주실 수 있고, 지시선의 색상도 여기서 수정을 해주실 수 있는데 닫고 채움 화살표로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지시선 구조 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확인해 주실 거는 연결선 설정이라는 이 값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회사에서 연결선을 포함을 해서 품번기호를 나타낸다고 하는 경우에는 자동 연결선 포함 항목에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미리 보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결선이 자동으로 추가가 되게 됩니다. 연결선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체크 해제해 줄 거고요. 그리고 내용 탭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탭에 보시면 다중 지시선의 유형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품번기호는 원 안에 숫자를 입력을 해서 사용을 하시죠. 그래서 다중 지시선 유형을 블록으로 변경을 해줄 거고요. 원본 블록을 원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착 지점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 삽입점으로 선택을 해주셔야 이 원의 중심에 지시선 끝이 맞춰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세팅이 되셨으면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어진 이 다중 지시선 스타일을 사용을 해서 지시선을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석 메뉴에서 지시선 탭에서 다중 지시선 클릭을 해주시고 원하는 부품에 지시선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그럼 속성 편집이라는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부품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이렇게 세 개의 지시선을 추가를 했는데 이렇게 추가된 지시선들은 스트레치 명령을 통해서 위치가 이렇게 변경이 되더라도 지시선 끝이 원의 중심에 자동으로 맞춰지기 때문에 지시선의 위치를 수정을 하실 때 좀 더 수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중 지시선으로 작업을 한 경우에는 지시선을 정렬하는 작업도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주석 메뉴에 지시선 탭에서 정렬 명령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고 어떤 지시선을 정렬할 건지 선택을 해주시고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이 두 개의 지시선을 첫 번째 지시선 기준으로 정렬을 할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지시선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첫 번째 지시선의 높이 값에 맞춰서 두 개의 지시선이 자동으로 정렬이 되게 되고요. 또 한 가지 추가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4번 부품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부품이 사용이 되었죠. 이럴 때는 이렇게 따로따로 지시선을 추가를 해주셔도 되지만 지시선 탭에서 지시선 추가 명령을 사용을 하시면 동일한 부품의 경우 지시선을 자동으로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된 지시선을 삭제를 하고 싶으실 때는 마찬가지로 지시선 탭에서 지시선 제거 명령 클릭을 해주시고 삭제하고자 하는 부품 번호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 이 두 개의 지시선 중에 어떤 걸 삭제를 할 건지를 선택을 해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지시선이 삭제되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